요한복음 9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예수님과 제자들은 길을 걷던 중에 한 시각장애인을 만나게 됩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를 보고 하는 질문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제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앞을 못 보는 것은 자신의 죄 때문인가요? 아니면 부모님의 죄 때문인가요? 유대인들은 일반적으로 삶에 나타나는 고통 혹은 불행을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러니까 불행한 일이 닥친다는 것은 하나님께 어떤 죄를 지어서 그에 따라 합당한 벌을 받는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당연히 앞을 보지 못하는 장애를 가지고 있는 것이 죄 때문일 것이다 라는 것이 기본에 깔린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편견을 넘어서는 대답을 주십니다. 어떤 누구의 죄도 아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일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로 그 장애가 사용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일을 하시려고 하십니다. 그 기적을 일으키시기 전 예수님께서는 지금의 시대를 언급하십니다. 그러니까 낮 동안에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가 지나서 밤이 찾아오면 아무도 일을 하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계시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냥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소개하지 않으셨을까? 지금 이 말씀은 이 예수님과 제자들이 살아가고 있는 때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시기에 이 세상에 계시지 않으심을 어둠으로 비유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실 혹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시지 않으실 때를 염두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언제를 말하는 걸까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그때를 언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할 때가 올 겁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모두 도망갔습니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어쩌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그 뒤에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해지기 전까지 일을 하지 못합니다. 그 중간에 어두운 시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시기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때가 이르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신 뒤에 첫 번째 일으키시는 기적이 무엇입니까? 네, 앞을 보지 못하는 자를 보게 하시는 기적을 이제 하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앞서 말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 먼저는 이 사람을 위한 일이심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보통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실 때에는 말씀으로만 하시는 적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시각장애인을 고치실 때는 다소 특이한 행위를 하십니다. 침으로 흙을 짓이겨서 눈에 바르고 실로암이라고 부르는 곳에 가서 씻도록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여기서 특별한 행위로 고침을 받게 하셨을까? 왜 다른 곳에서처럼 말씀으로만 하지 않으셨을까요? 먼저는 순종과 믿음을 보기 위함일 수 있습니다. 정말 이해되지 않는 것이고 이렇게 해서 고침을 받는다고? 라고 할 수 있을 법한 이 행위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것을 행했을 때, 실로암으로 가서 씻었을 때 그는 치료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 믿음과 순종이 예수님의 치료에서는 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말씀으로만 가르치실 때도 믿음과 순종은 늘 중요했습니다. 그 이유가 성경에 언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확실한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가장 알맞은 방법으로 역사하셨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다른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본인이 치료해 주신 분이 누군지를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앞을 못 보는 사람은 예수님을 보지 못했고 앞에 있는 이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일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그에게 알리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도 예수님이 이것을 행해 주셨구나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는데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네, 그는 들었습니다. 결국 그는 앞을 볼 수 있게 회복되었습니다. 그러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신기하게 여깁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이 사람이 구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를 언젠가 기억 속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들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누가 이 일을 행했는지를 찾기 시작합니다. 시각장애인이었던 그는 자신은 보지 못했지만 예수라는 분이 자신을 치료해 주셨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어디로 가셨는지는 실로암에 갔다 온 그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찾고 있었을까요? 지금 본문의 분위기 속에서 그들은 좋은 의도로 찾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어둠의 때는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선 기적들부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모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참 모순적인 장면이 묘사되는 겁니다. 앞을 보지 못하던 사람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눈을 뜨게 되었고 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보게 됐습니다. 앞을 보고 있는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들은 마치 눈이 감겨진 사람처럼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본문 속에는 모순적인 장면으로 가득합니다. 제자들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보고 누구의 죄인지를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그가 불행한 원인이 그의 주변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제자들은 자신들이 보고 아는 것 안에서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 고통이 어떻게 선한 것으로 바뀔 수 있는 것인지 제자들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시각장애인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렇게 시각장애인은 회복이 되었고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예수님을 보고 있던 사람들은 그를 깨닫지 못합니다. 수많은 기적을 들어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이 본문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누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인가? 우리는 이 말씀에서 기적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도 뜨게 하시는 분이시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서 보이셨던 것처럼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고 병든 자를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병을 고치는 의사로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눈을 뜨고 있지만 정말 보고 있는 자인가? 하나님의 일도 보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해 다른 이의 고통을 그의 죄 때문이라고 단정하는 사람, 예수님에 대한 소식은 많이 들었지만 그가 누군지 제대로 보지 못한 사람. 본문에 나오는 눈먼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디플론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는 시각장애만을 의미하는 데 사용되는 단어는 아닙니다. 영적, 지적 무지를 함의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에 자유할 수 있을까? 우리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과 같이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존재임이 명확해 보입니다. 비록 우리는 신체 기관으로서의 눈은 제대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시각으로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을 뜨고 있다고 세상 돌아가는 것을 잘 알게 되나요? 우리 앞에 보고 있는 그 사람을 더 잘 이해하게 되나요? 세상은 수많은 것들이 뒤섞여서 기능합니다. 하나님의 세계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봐야 하는 것은 더 많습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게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다른 이들의 고통을 보게 해주셔야 합니다. 그에게 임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일도 보게 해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에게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무지에 휩싸인 우리의 눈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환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무지한 사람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편견과 무지를 깨고 영광을 보게 해주실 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인생을 살고 앞에 있는 사람의 인생을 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과 영광은 더더욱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마치 보는 자처럼 편견에 휩싸여 인생을 열어갑니다. 우리의 편견과 무지를 고백하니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우리도 눈을 열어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님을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마치 보는 자처럼 교만하여 지지 않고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여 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밝히시는 세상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